채팅 있어? 조그맣게 하네. 채팅 얘기 안 되네. 채팅. 채팅 사람 들어오면 안 들어오면 보면 되지.
지금 시작했고요.
테스팅, 테스팅, 마이크 테스팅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배당의 계절, 어떤 종목을 배당주 담아볼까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어, 오늘 배당주, 배당과 아, 수익. 오늘 방송은 어, 스팟 방송이라 알림, 알림, 구독과 알림 누른 사람들에게 에, 혜택이 가는 방송이에요. 그래서 오늘 종목을 한 세 종목 정도 어, 분석하고요. 어, 여러분들 관심 갖도록 관심 종목으로 드리도록 하고요. 스팟 구독, 좋아요 누른 사람만 아무 때나 나가니까 여러분들 지금 구독, 좋아요 안 누른 분들은 네, 빨리 누르시면 됩니다. 자, 종목하고 빨리빨리 하고 끝내겠습니다. 많이 오래 하지 않습니다. 음, 배당의 계절. 그 다음에 첫 번째 증권은 이베스트 증권이에요. 저평가 배당 가치주로서 어, 어, 그 알오이도 십 정도 되고 피이도 팔, 피비알도 영 점 칠, 즉 주가가 전체적으로 좀 저평가되어 있죠. 예. 저 오 퍼센트 정도의 배당을 주는데, 에, 작년에 줬으니까 올해도 준다는 보장은 없습니다만 배당을 하던 회사는 꾸준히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 퍼센트 배당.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서 여러분 수익률까지 주면 어때요? 예. 수익률까지 주면은 알 먹고 꽁 먹고죠. 그죠? 네. 그래서 이 이베스트 증권을 제가 이제 <clears throat> 들어가서 봤더니 이익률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어요. 이익은 좋고, 어, 그 다음에, 음, <clears throat> 여기 배당금이 있거든. 배당금이 보면은, 에, 이십일 년 배당금이, 이, 이십, 이십 년 배당금 이렇게 쭉 나오죠. 예. 현금 배당. 그래서 뭐 오백 원, 삼백 원, 사백 원, 사백 원, 오백 원, 오백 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배당을 좀 알려줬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에, 수익률을, 에, 영업이익률이 지금 폭증하고 있다는 거, 이걸 좀 말하고 있는 거죠. 블룸버그 차트에 이거는. 음, 에, 그 다음에, 에, <clears throat> 지금 이제 펀드 매니저나 이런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대주주를 좀 본 건데요. 대주주에서 보면, 어, 위즈덤, 위즈덤 트리 인베스트먼트, 어, 아무래도 이베스트 증권이 많이 가지고 있네요. 예. 그 다음에 케이비자산운용 많이 가지고 있고, 어, 펀드에서 좀 많이 가지고 있네요. 배당을 많이 주니까. 미래에셋 자산운용도 좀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좀 보았고, 어, 그 다음 종목으로는 이제 우리종금 저가주예요. 천 원 미만짜리인가? 지금 주가가 얼마인가? 주가 한번 보고 가자고. 우리, 우리종금, 음, 음.
우리종금은 지금, 음, 주가가, 음, 어, 아, 이게 주가가 좀 얼마 안 하네. 음, 구백, 팔백오십 원, 팔백팔십 원 정도 하니까 아래로 좀 내려 사세요. 네, 어서오세요, 카페레터님. 그래서 우리종금은 코드 번호는 공공일공공오, 어, 어, 고, 어, 그 요즘에 보니까 영업이익이 좀 많이 좋아지고 있죠. 예. 그 다음에, 음, <clears throat> 어, 영업이익이 좋고, 우리종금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배당을 저가 준데도 배당을 준다고. 이게, 이게 정말 기가 막힌 거죠. 저가 준데 배당을 준다니까. 그게 저가주가 아니라 배당주야, 배당주. <clears throat> 배당을 보면은, 음, 음, 지난해 배당을 줬어요. 매출액 영업이익이 꾸준히 이익 났어요. 영업이익이. 근데 영업이익이 보통 이백억, 삼백억, 오백억 하다가 작년에 육백억을 벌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백억 벌다가 삼백억 벌다가 오백억 벌다가 육백, 올해는 더 많이 나오겠죠. 아무래도. 분기로 보면은 매출액을 보면 알거든요. 어, 작년에 오백구십, 오백팔십까지 나왔었는데 올해 육백 대, 팔백 대로 막 폭증을 해버리니까 영업이익이 폭증하니까 배당과 플러스 뭘 먹으면 좋아? 아, 플러스, 어, 어, 그래서 첫 번째 종목, 음, 이베스트도 차트 좀 보고 갈까요? 이베스트. 음. 이베스트 증권. 그죠? 네, 종종목도 그렇게 가격이 비싸지 않아요. 음. 음. 지금 보면은 팔천팔백 원 정도? 어, 너무 올려 사지 말고 깔아 사세요. 지금 이렇게 음선 날 때는 깔아 사면 돼요. 따라가 사지 말고, 우리 종금도 따라 사지 말고 깔아 사고, 알았죠? 이거는 좀 밑으로 좀 사서, 그리고 비중이 절대로 일 퍼센트 이상 넘기면 안 돼요. 가급적이면 가상매매로 하시는 게 좋죠. 이 부자아빠 종목이 맞나 안 맞나 보자. 주식시장에는 수없이 많은 전문가들이 많지만 아무도 믿지 마세요. 검증 안 된 사람들이 더 시끄럽고 더 인기가 많아. 미국서 왔다고 하면 인기가 많더라고. 근데 내가, 음, 연구해 봤더니 주식시장에서 최고의 고수는 에, <clears throat> 아, 계좌 공개한 사람밖에 없어. 예. 그래서 첫 번째 종목은 이베스트, 두 번째 종목은 우리종금, 그 다음에 세 번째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clears throat> 세 번째 종목은 제주은행이에요. 제주은행. 우리 금리, 이게 다 그, 금, 그 금융주들인데, 금리, 금리 인상 호재주죠. 금리가 인상한다니까 전부 다 지금 어려워하고 있잖아요. 금리 인상 수혜주들이라. 아주. 몇 분이나 오셨나, 지금? 음, 스팟으로 합니다. 어, 아, 그래서 세 번째 종목 제, 제주은행인데, 제주은행도, 제주은행이 신한은행 지주, 신한지주의 자회사예요. 그래서 이제 이슈가 남은 게 이제 신한지주와 합병 이슈가 남아 있고요. 어, <clears throat> 이건 아니고, 어, 제주은행, 그 다음에 우리종금, 어, 그 다음에 이베스트증권, 이거 세 개를 좀 관심 종목으로 좀 넣고요. 음, <clears throat> 제일 마지막, 어, 어, 종목이 제주은행이죠. 제주은행까지 차트 한번 보고 간단히 하고 마칠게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 전에 추천한 종목들 포트폴리오를 좀 보고 싶으면요, 팔팔티비 가시면 되겠죠. 어, 팔팔티비의 투자전략 관심 종목 여기로 가시면 돼요, 여러분. 음. 지난, 지난번에 추천했던 종목들, 그리고 여기 있는 동영상을, 동영상을 보면 다 종목이 나와요. 여기 있는 동영상들을 꾸준히 보세요. 그리고 동영상 듣다 보면 공부도 되고 종목도 나오고. 그러니까 여기 투자전략 관심주 여기를 누르세요. 어, 투자전략 관심주 누르면 여기 추천주들이 다 있다고요. 여기 보면, 여기 보면 뭐 케이씨디도 있고, 여기 보면 팬오션도 있고, 케이비금융도 있고, 디지비금융 급등했죠 오늘. 예, 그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차트를 보면 음, 오늘 디지비금융 난리 났더만. 음. 예, 오늘, 오늘 장 지수 빠지는데도 올라오죠. 이게 부자아빠 종목이라고. 자, 그 다음에 케이비, 케이비금융 오늘 지수 삼십 포인트 빠지는데도 팍팍 치고 올라가면서, 부자아빠 종목이 정말 중요한 거고, 주식시장의 고수는 종목으로 말하는 거야. 아셨죠? 종목, 미국에서 왔거나 뭐 월가에서 왔거나 뭐 그런 사람들이 종목을 잘 보는 게 아니라 실전 투자를 오래 하고 주식으로 돈 번 사람만이 여러분 진짜 고수인 거야. 진짜 고수를 찾는 것은 실력은 여러분에게 달려있죠. 그래서 오늘 에, 말씀드렸던 종목 다시 한번 제주은행까지 쳐보고요. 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주은행도 이제 실적을 한번 보면 음, 기업 분석을 한번 봐야 되겠죠. 어, <clears throat> 연간으로 한번 볼게요. 연간 매출액이 에, 가면 갈수록 잘하네요. 십육 년에 예, 음, 십칠 년, 십팔 년 계속 증가야. 십구 년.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매출액이 증가하고요. 배당도 오 년 동안 계속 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종목이 대단한 거죠. 예, 그래서 음, <clears throat> 제주은행에 대한 생각도 여러분 월봉으로 좀 보면서 일 차 상승해서 눌림목 나왔거든요. 일 차 상승을 했다가 눌림목 나오고 상당히 오랜간 조정을 받았어요. 예, 그게, 그게 정말 멋있는 거죠. 많이 조정받고 지금 반등 일 차 나와서 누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종목을 스팟으로 구독, 좋아요 누르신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제가 만 명만 들으면 끊을 거예요. 여러분들만 보도록 만 명에게만 공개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만 명 정도 여러분 시청하시고 종목을 적고 가시면 내릴 거니까 방송을 내려서 소수의 구독 알림을 누른, 어, 여러분들이 그 덕으로 다 받는 겁니다. 어, 오늘 유익한 시간이었고요. 장이 조정하지만은 여러분들 뭐냐 어, 너무 힘들어할 필요 없습니다. 어, 좋은 종목 찾으면 돼요. 지수하고 종목하고는 따로 가는 거예요. 지수 빼는 애가 누구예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뭐 카카오, 네이버 이런 것들이 빼고 있잖아요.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못 가고 있는 거죠. 그 시가총액 상위 종목 누가 다 팔아라 그랬죠? 가지고 있으라 했어요? 다 팔았어요, 그래요. 예. 제일 중요한 건 그거예요. 예. 팔으라고 할 때 팔아야 된다고. 아빠 말은 정말 중요한 거지. 천정과 바닥을 정확히 잡아주는 사람이니까. 자, 여러분들은 언제 와야 돼요? 이제 금요일 날 세 시 종가 베팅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사랑합니다. 그리고 공부들 많이 하시고요. 지난 강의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이 돈을 벌려면 팔팔티비 여기 가시면 여러분들 정말 정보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 시황방, 시황 반드시 이거예요. 전문가 시황 읽으면 여기 좋은 글도 많이 올려놨으니까 여기를 여러분들이 들어가서 읽으시면서 어, 정말 뉴스나 이런 것들도 여기 다 올려놨어요, 여러분들. 응? 응. 금융에 관한 거 좋은 얘기들 전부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이 그 들어가셔서 음, 꼭 읽으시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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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종목들도 많이 올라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시황방 시황 읽고 그 다음에 음, 예, 이렇게 좋은 동영상, 노래 이런 거 다 올라가 있어요. 여기 우공이상 있죠. 이런 믿음은 산도 움직인다. 우량주의 추세를 믿어라. 돈은 진득한 엉덩이가 벌어준다. 여러분 뭐야? 격언이 여러분들을 어, <clears throat> 부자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가을엔 편지를 쓰겠어요. 그래서 가을 선물로 내가 노래를 바꿨어요. 가을엔 배당주를 사겠어요.
그렇죠. 네. 오늘 배당주를 준비해 가지고 왔잖아요. 배당주를 여러분들 받고, 어, 많은, 음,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 네, 사랑합니다. 금요일 봬요.